소중한 우리 아이와 가족이 먹는 물, 안심하고 드시고 계십니까? 정수기 물에 대한 불안과 걱정을 더욱 크게 만드는 각종 매스컴 보도들.
예린아, 안 돼. 마시면 안 돼.
아, 엄마는? 아니, 아직도 진행워터 pH 7.4 몰라?
뭐? pH 7.4?
pH 7.4 이게 진짜 최고라니까.
오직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진행워터 pH 7.4. 유해 성분은 제거하고 우리 몸에 좋은 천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약알칼리수를 공급합니다. 기술력의 핵심은 독일 100대 발명품 아연이오나이저. 아연이오나이저의 외부는 황동, 내부는 특수아연과 테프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이 통과하는 관은 시간이 지나면 물때와 세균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연이오나이저가 장착되면 아연이온을 중심으로 음이온과 양이온이 달라붙게 되고, 이때 1볼트 전기에 의해 아연이온은 15배로 커지게 됩니다. 커진 아연이온은 관을 통과하면서 물때와 세균의 발생을 막아주고 억제해주는 살균 기능을 합니다. 세계 63개국에서 발명 특허 획득, 세계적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아연이오나이저의 효과 실험. 동일한 조건에 물이 흐르는 배관 2개를 준비. 한 곳엔 아연이오나이저를 설치, 다른 곳엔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뒤 아연이오나이저를 설치한 배관은 깨끗했습니다. 진행워터 pH 7.4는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며 물을 연구, 개발하였습니다. 천연 소재를 사용해 수작업으로 필터를 생산합니다. 최고급 천연 야자수 껍질로 만든 활성탄을 사용하여 세균, 잔류염소, 발암물질을 제거하고, 자화장치가 에너지 증대, 물 분자를 활성화, 이온 교환 광석이 중금속, 방사능 물질을 흡착, 미네랄 광석이 미량원소까지 보충해줍니다. 또한 약알칼리수를 공급하여 몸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가족의 건강을 염려하는 꼼꼼함과 깨끗함을 지키려는 깐깐함을 담은 진행워터 pH 7.4. 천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약알칼리수, 진행워터 pH 7.4만의 특별한 물맛. 우리 아이가 자연의 맛을 먼저 알아봅니다.
물맛 좋아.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진행워터 pH 7.4는 집안, 사무실, 어떤 공간에서도 품격을 높여줍니다. 진행워터 pH 7.4는 위생까지 생각한 직수 방식. 설치기사가 직접 방문하여 간단히 설치, 원하는 물의 양을 편리하게 나눠놨습니다. 원터치 방식으로 쉽게 원하는 양만큼 누르기만 하면 오케이. 가족의 건강을 챙기는 똑똑한 습관. 가장 쉽게 가족의 건강을 챙기는 비법. 진행워터 pH 7.4로 시작하세요.
예, 넌 어쩜 이렇게 좋은 제품을 너 혼자만 쓰고 있니?
아마 지금쯤 엄마 집에 도착했을걸?
뭐 그래?
엄마!
진행워터 pH 7.4는 물과 사람이 하나 되는 세상을 꿈꾸는 진행워터웨이에서 만듭니다.